거짓말 잘하고 새치기 잘하고 돈 빌려가서 갚지 않는 사람들은 이 질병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요? 스트레스 없이 사는 사람은 없죠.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스트레스는 사실상 삶의 동력이기도 한데요. 적당한 스트레스가 없으면 뭔가 일이 되질 않습니다. 가족이 있어야 돈벌이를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뭔가 목표가 있어야 노력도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은 고통이 크게 달해야 비로소 몸이 움직입니다. 고통 극한의 법칙이죠. 죽지 않는 사람을 불사신이라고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는 영생을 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상 사람이 불사신이 되면 인생이 너무 무의미하고 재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꼭 해야 할 일, 올해 꼭 해야 할 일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죽을 일이 없으니 그 일을 내년에 해도 되고 100년 후에 해도 되니까 말이죠. 이렇게 인생에 꼭 필요한 스트레스가 한편으로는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만병의 원인이 되는 거죠. 주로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사람의 몸을 망치는데요. 자율신경을 교란시킵니다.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흥분시키죠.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코로나19 감염으로 폐염증이 생기면 열이 나고 가래가 나오고 기침이 나오고 가슴 통증이 생기는데요. 이때 생긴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서 소론도 같은 스테로이드 제제를 처방해 줍니다. 소론도가 아주 강력한 염증 제거 효능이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스테로이드 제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부작용이 아주 많습니다. 첫째, 얼굴이 달덩이가 되죠. 부종이 생기고 고혈압과 당뇨병이 생기기도 하고 불임증이 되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우리 몸에서 나오는 스트레스 호르몬도 스테로이드 호르몬이죠. 단기적으로 스트레스를 이기는 힘을 주고 염증을 치료해 주지만 장기간 지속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 면역력이 뚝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감기나 독감에 더 잘 걸리게 되고 배탈도 잘 나고 암세포도 잘 자라게 되는 거죠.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기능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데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하수체에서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 호르몬에 의해서 콩팥 위에 있는 부신이라는 곳에서 코티솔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우리가 몸이 아주 많이 지쳐 있을 때 병원 가서 검사를 하면 부신저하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이 부신에서 코티솔 호르몬이 적게 만들어진다는 말입니다.
당뇨병이 있을 때 췌장에서 인슐린이 적게 나오는 것과 비슷한 거죠. 그래서 코티솔 호르몬을 직접 처방받기도 하는데요. 코티솔 호르몬을 장기간 복용하거나 주사 맞는 것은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부작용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스트레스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과흥분되면 주로 신경이 과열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신경은 전기선과 같다고 보면 되는데요. 전기선에 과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되죠? 과열돼서 불이 나잖아요. 또 오작동을 일으킵니다. 사람에서 신경이 제일 많은 곳이 어딘가요? 뇌죠. 그래서 뇌신경이 과열되면 두통이 생기고 어지럼증이 생기고 불면증이 생겨버립니다. 그 다음이 심장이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흉통이 생깁니다. 그 다음이 비뇨생식기인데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방광염, 전립선염이 잘 생기는 거죠. 또 교감신경이 과흥분하면 부교감신경은 약해집니다. 그래서 소화장애가 따라오는데요. 위장, 소장, 대장은 모두 부교감신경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분비샘이 부교감신경에 속하는데요. 부교감신경이 약해지면 분비샘들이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눈물샘이 말라서 안구건조증이 되고, 침샘이 말라서 구내염이 생기고, 위장의 분비샘이 말라서 위염이 생기고, 생식기의 샘도 말라서 질건조증이 되는 거죠. 또 교감신경이 과흥분되고 부교감신경이 약해져서 장의 신경이 예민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생기고 빈뇨가 발생하는 과민성 방광증후군도 생기는 거죠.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하는 것인데요. 운동을 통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모두 태워버려야 합니다. 또 운동신경이 좋아지면 자율신경도 함께 좋아지는 거죠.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두 번째 좋은 방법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인데요. 매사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 가지시면 좋습니다. 그래, 니들이 다 가져라. 나를 이용해서 니들이 행복해진다면 기꺼이 그렇게 해줄게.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스트레스가 질병으로 발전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잘 생기는 사람은 따로 있는데요. 주로 완벽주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나 책임감이 강한 분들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잘 생기죠. 거짓말 잘하고 새치기 잘하고 돈 빌려가서 갚지 않는 사람들은 이 질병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리는 세 번째 방법은 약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인데요. 오늘 약차의 첫 번째 재료는 레몬밤입니다. 레몬밤은 토종 약재는 아니죠. 서양에서 들어온 약재이고요. 실제 레몬과는 관련 없는 허브 약초인데요. 레몬 향이 난다고 해서 레몬밤이라고 부르는 거죠.
레몬밤은 탄닌, 플라보노이드, 로즈마린산, 유제놀과 폴리페놀, 그리고 소량의 비타민, 구리, 아연 등 미네랄이 주성분입니다. 이 중에서 로즈마린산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라벤더나 로즈마리에도 로즈마린산이 들어있는데요. 레몬밤에는 다른 허브들보다 20배나 많은 로즈마린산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 로즈마린산이 내장 지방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신생혈관을 차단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레몬밤은 특히 신경안정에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불면증에도 많이 쓰이고요. 스트레스로 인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담즙산을 분비하는 효능도 있기 때문에 소화기능도 향상시켜주는 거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약차의 두 번째 재료는 시호입니다. 시호는 미나리과의 여러 해살이 풀인데요. 뿌리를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시호는 주로 우리 몸에 열을 내리는 작용을 하는 약재이고요. 감기로 미열이 있을 때도 처방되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울화가 치밀 때도 많이 처방됩니다. 시호는 해열작용 외에도 진정작용과 진통작용도 있고요. 염증을 제거하는 항염증작용도 있습니다. 시호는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에게 필수적인 약재인데요. 갱년기로 인한 안면 홍조에도 효과 있고요. 매사 짜증나고 화가 나는 것을 참지 못하는 분노 조절 장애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신경성으로 오는 고혈압, 지방간, 위장장애에도 많이 사용되고요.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과 트립토판의 분비를 조절하기 때문에 우울증에도 효과 있습니다. 시호는 끓여서 차로 만들면 맛이 약간 씁니다. 또 성질이 냉하기 때문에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소화와 흡수를 돕는 생강과 대추를 함께 끓여서 약차를 만드시면 좋습니다. 레몬밤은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분말이나 정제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분말로 구입하셔서 약차에 타서 드셔도 좋고요. 약차와 함께 정제를 복용하셔도 좋습니다. 시호 4에서 8g과 생강 대추 각 2에서 4g을 500에서 1000cc의 물에 끓여서 레몬밤과 함께 매일 두세 잔 드시면 되겠고요. 시호 레몬밤 약차로 스트레스 싹 날려버리시고 건강하게 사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